이수진 위원장님은 옛날에 우리가 애놈들한테 끌려가서 희생당한 할머니들을 위해서 상당히 많이 힘을 쓰고 있습니다. 둘도 없는 사람이지요, 우리들한테는. 이 위원장님이 꼭 됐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우리들에게 힘이 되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수진 위원장이요. 노동자가 다 같은 노동자지 민주노총, 한국노총 다를 게 뭐가 있나요? 라고 했던 말이 생각나네요. 연대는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수진 위원장은 그걸 행동으로 보여준 의리 있는 사람입니다. 더구나 작년 메르스 사태로 불거진 많은 한국 사회 의료의 과제들, 이것들을 풀어낼 의료 전문가라고 생각하고요.
병원 노조는 정규직이고 우리는 비정규직이잖아요, 노동조합이. 그런데 이수진 위원장님은 그걸 참 살뜰하게 우리 문제에 진심으로 잘 해결해줘요. 그리고 연약한 근로 환경은 이수진 위원장님이 누구보다 더 잘한다면서 우리한테 도움을 많이 주죠.
저는 이수진 위원장을 인간적인 사람, 최고 언니, 때로는 엄마 같은.
지금 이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리더십을 가진 분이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눈빛 속에서 전태일의 얼굴을 늘 바라보기도 합니다. 전태일이 정말 어려운 여공들을 위해서, 자기보다 힘든 시다들을 위해서 자기 차비를 아껴서 풀빵을 사주던 그 따뜻한 마음, 그 아름다운 모습이 지금 꼭 필요한 이런 때에 우리 이수진 같은 분이 있어서 정말 참 좋습니다.
우리의 살길은 단결뿐입니다. 함께 투쟁해주신 동지 여러분, 하나 될 수 있으십니까?
더불어 살았습니다. 더불어 울고 웃었습니다. 더불어 싸웠고 더불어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이겼을 때, 그때는 더불어 함께했을 때였습니다.
이수진 부위원장은 매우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맡은 바 일은 똑소리 나게 확실하게 잘합니다. 정말 저희 당으로서는 꼭 필요한 일꾼입니다.
박근혜 정권의 노동개혁과 시운해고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이라는 2대 지침에 맞서서 우리 노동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향후 우리 이수진 동지께서 노동계뿐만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우리 사회의 비정규직 등 사회적 약자, 그리고 우리 한국 사회의 올바른 발전을 위해서 더 큰 활동을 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 이수진 위원장은 일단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잘 따릅니다. 조직을 부드러운 분위기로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이고요. 그러면서도 개혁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고 뜨거운 열정을 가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필요한 어떤 변화를 이끌어 나가는데 꼭 필요한 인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수진 위원장님은요, 참 합리적인 분이세요. 우리 의료원에 많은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 대립보다는 대화를 통해서 해결해 왔습니다. 나는 이분의 성품이 아마 우리나라 정치를 더 한층 업그레이드 하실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노동의 가치가 무시된다면, 노동자가 소외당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노동자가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을 이수진은 믿고 있습니다. 노동의 가치로 성장하는 대한민국, 이수진이 여러분과 더불어 만들어갈 세상입니다. 무능불통 박근혜 정부, 대기업을 밀어주기 위해 노동자를 희생시켰습니다. 청년들은 일자리도 희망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민족의 역사를 일본에 팔아치웠습니다. 60년 제1야당 더불어민주당이 박근혜 정부를 심판해야 합니다. 분열을 딛고 더불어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국민과 더불어 이수진이 앞장서겠습니다.